오늘의 수발요정 로이. 오늘의 봉양 음식. 봉양 음식도 아니죠. 주문이 세 건이 들어왔습니다. 엽차는 홍초와 소주를 대령하라. 그리고 다리아 아줌마와, 어, 미는, 아, 다리아 아줌마래. <laughs> 다리아와 미는 떡볶이를 대령하라. 아, 그리고 엽차는 떡볶이 싫다고 소고기 음식으로 준비하라. 이세 가지 미션을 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주방에 들어갑니다. 예, 예. 어 그래 예통 그래 좋아. 예. <laughs> 드디어 음식을 다 말려왔습니다. 응? 아, it is 아아 크림 소스 이제 크림 소스 and butter and milk and some yeah milk yeah maybe Russian people like this yeah. It is all some fusion Korean and f o r e i g n e fusion style. So try it. <laughs> Oh my god. For me, I think this s perfect. Very yummy. Spicy. Well, but this one, if you cook, is not spicy. This i d Oh my g y god. o o d Oh my god. Oh my god. Oh y god. Oh god. Oh my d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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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 가안돼 d Oh my god. 가지고 y god. 가 h my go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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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god. 떡볶이랑 뭐 이런저런 요리 해줬는데, 옆차 또 컴플레인, 옆차 싫어한다고. <laughs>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그렇지, 뭐 오늘 좀 신나게 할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힘이 지쳐가지고 말을 못하겠어. 아, 정말 수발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구나. 옆차, 옆차 하나만도 감당이 안 되는데, 여기서 먹었다줘먹었다줘 응, 음. 아 지금 이 사람들은 내가 갑자기 이거 탁 틀어가지고 뭐하는지도 몰라요. 응? 아 지금 이제 술판 술판까지 좀 버리려고 하는데 뭐를 내가 뭐 여러분하고 이거 댓글을 뭐 읽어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응? 아 지금 옆차가 지금 은근히 지금 뭔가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내가 사람들을 다 챙겨주니까 옆차가 약간의 뭐라고. 좀 기싸움? 갑자기 얘네들은 맛있다는데 자기는 맛없다고 다른거 해달라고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와 정말 이거 어려워요 어려워 응? 여기서도 일단 1등이 돼 보고 싶다는 마음인 것 같아 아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예. 오늘 방송이 길게 못갈 수도 있어요 아직은 술은 시작도 안했다 방금 요리해 준거 이제 다 먹고요 응? 일단 난 방송 틀어놓고 잠일좀 할게요. <laughs> 방법이 없어. 어, 이호원님 기빨리네요, 예. 어, 계라님 옆차 안녕. 옆차가 지금 핸드폰을 보고 있을지. 응? 예, 네, 오늘 더구나 형님도 없어요. 형님도 친구 오셨다고 나갔어요. 나 혼자 세 명을 다 이루고 있으니까. 그까나 혼자 그냥 술 먹고, 안먹는다는 m c o 엽차 와 대꾸도 안 해요. 엠문 노이 노이 엠문 깨나이 깨나이 바 다이더워 M 컴어 알았어 안 먹는데요. 저 혼자 먹을게요. 엽차 안 먹는다면은 우리 먹을게. 브린티 린티 네. 이제 브린티. 브린티. 네. 브린티. 네. 브린티? 네. 브린티? 네. 아 이제 믹스 야 소주 앤 믹스 이제 모서이 야. 야. 소주 좀 따르고 그래도 먹을 사람은 먹으라고 하면 뭐야 뚜껑이 또 달려있네 홍초는 <laughs> 이것도 처음 먹어봤어요 아니 처음 따보지 이렇게 먹으면은 아, Can you try it? 아아 n o 이 really e v o a 아무도 안 먹는데 요저 혼자 뭐안 먹는 사람 도 왜 나도 이거 다 준비하라고 한 거야? 그러면 <웃음> 진짜 아우나 <laughs> 진짜 나 혼자 그냥 먹을래요 나나 지금 가, 내 책상에 홍초랑 소주 한병 갖고 왔어요 오늘 나 먹고 나 그냥 뻗어 버릴래. 네, 더 이상 이제 네, 어? 네, 여러분 나 혼자 먹겠습니다. 아왜 삐진 거냐고요? 자기 자기 좋아하는 음식이 안 나왔다고요. 그리고 요리 방법에 마지막에 소스를 크림 소스를 만들어서 소고기에 올렸거든요. 그 소스 때문에 고기를 못 먹겠대요. 어쩔 수 없죠. 음, 응? 네, 분위기 체할것 같아요. 음, 응? 시원한데 버리자면 그냥 두라고 놀자. 아 정말, 나 그냥 먹고 정말 소주 소주 이빨 먹어버릴래요. 아. 어. 수, 소주, 소주를 더 타서 그라스를 만들어 버릴게. 죽어봅시다 그냥. 뭐술 먹고 쓰러졌는데 별말안 하겠죠? 네? 옆차가 제발 눈치를 채기를 바라는데 사회생활 이건 결여야. 공동체 생활을 할 때는 어? 옹기오리 다이블로엠 커먼옹. 늙어, 쯔때 일어 엠문, 엠문, 옹소주, 준비. 아, 지금 기분이 바뀌었대요. 지금 기분이 바뀌어가지고 먹고 싶지 않대요. 예. 네. 아, 정말. 아유, 참. 오늘은 그냥 저 혼자 취하는 방송 할게요. 여러분들 베트남 삶이 이런 일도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어떤 분들이 그러죠. 여자만이 같이 뭐 일하면 좋지 않을까. 내가 어떤 자존감을 찾을 때 문제지. 내가 갑이 아니고 을의 입장이 될 때는 이렇게 피곤해요. 굵은 네? 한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어떤 상황이죠? 네. 뭐 제가 오늘 준비를 잘못 해가지고요. 잘못 논을 상황이에요. <laughs> 그런 상황이죠. 네 오늘 어떻게 보면 미나한테도 되게 미안한 게 미나한테도 미안하고 다리한테도 내 미안한 게 사실 옆차가 이 제안을 먼저 했단 말이에요. 오늘 술을 먹고 싶다. 그래서 나한테 저녁 준비도 해주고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다 해줬는데, 막상 불러놓고 나니까, 옆차가 이렇게 돼버리고 나니까, 이거를, 아, 정말, 만약 한국이었다면, 정말 한국이고 내가 유튜버가 아니고 그냥 직장인이었 직장인 상사였다면, 아주 난리가 났겠죠. 근데 이런 상황 되니까. 에이, 오늘 그냥 먹어요. 적셔 먹어요. 월요일에 먹에이어요월요일유 먹어요. 월요일에 먹어먹고먹어 먹어요. 요아어요월안에먹어안사이에어어 green no. t a tea. oh yeah, green tea. yeah, feel k e o k t r o n I'm warm. Mm? I'm w r m a I'm warm. i a r m I'm w a huh? <coughs> I'm warm. I'm w r a r m i a r m r m I'm w <coughs> I'm warm. I'm I'm w a 응더 원해? 응 감사해 나는 소주안마옹어다 마셨어? 옹, 옹, 어, 옹, 옹 소주를 안 마셨어 줘안 마셨어 나 잘못 어 감사해 나 잘못 먹었어 나 잘못 먹었 아. 정말 아나 생각해보니까 정말 거짓말쟁이였어요 베트남에 지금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죽어가는 영상 올린다고 하는데, 어떤 분이 그러대요? 로이 씨만 항상 즐거운 영상 올린다고, 즐거운 척을 하면서 했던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주, 네, 주변에 있는 분들은 모두 다 정말 힘든 모습들을 보이고 하는데, 그런 걸 보일 수 없었던 내 마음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현실을 솔직히 참담하죠. 베트남에서 지금 돈 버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냥 이렇게라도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 아닌 척하고 살아가는 게 그나마 응? 좀더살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웃음을 지었죠. 음. You're going right? Everything okay? Ah, every, yeah, everything is okay. Ah, because today is Friday night. It's okay.